엠비엔의 현역가왕이 막을 내린 지 십여일이 지나고 있는데요. 그 열기는 지금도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우승자 전유진과 탑세븐은 미스트롯 못지않은 인기를 한 몸에 받고 있는 것입니다. 왜 현역가왕은 이렇게 인기가 식지 않고 폭발하고 있을까가 무척이나 궁금해졌는데요. 그래서 오늘 연예 포커스에서는 지금도 인기가 식지 않는 여섯 가지 증거와 인기가 폭발하는 다섯 가지 결정적 이유를 자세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역가왕 종료 후 인기가 식지 않고 지속되는 객관적인 증거 여섯 가지를 자세히 살펴보면, 첫째, 예능 프로그램 트렌드 지수 당당히 일 위입니다. 현재 방송 중인 모든 예능 프로그램을 제치고 트렌드 지수 당당 일 위를 차지하며 국민 예능의 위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둘째, 전유진 가수 트렌드 지수 일 위 차지입니다. 현재 가수 트렌드 지수 분석에서 전유진이 임영웅, 이찬원 등을 제치고 일 위를 차지한 데 이어 준우승을 차지한 마이진이 오 위에 이름을 올리며 프로그램과 더불어 참가자들에게 쏟아지는 높은 관심을 실감케 하고 있습니다. 셋째, 전유진 개인 동영상 조회수 통합 이천만 뷰 돌파입니다. 전유진의 동영상 조회수도 통합 이천만을 돌파하는 압도적인 성과로 천유진이라는 닉네임이 붙을 정도로 이름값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넷째, 이월 삼 주차 비드라마 티비 화제성 일 위 차지입니다. 현역가왕은 비드라마 화제성 일 위를 차지하였고 굿데이트를 통해 발표한 검색 이슈 키워드에서도 전유진이 이 위, 마이진이 육 위를 기록하는 성과를 일궈냈습니다. 다섯째, 결승전 일, 이 라운드 동영상 조회수가 총합 천만 뷰 돌파입니다. 결승전 동영상 조회수도 천만 뷰를 달성하여 최고의 인기가도를 달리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현역들의 신곡 및 참가곡 음원 차트 상위권 장악입니다. 준결승 때 부른 신곡들과 참가곡들이 음원 차트 상위권에 진입하는 신드롬급 인기를 구가하며 가요계를 여전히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전유진과 탑세븐 인기가 계속 폭발하는 결정적 이유 다섯 가지는 무엇일까요? 첫째, 성공적인 시청률 십칠 점 삼 퍼센트로 시선 집중 효과입니다. 일 회 육 점 팔 퍼센트로 시작하여 최종 결승전 십칠 점 삼 퍼센트로 마감하여 시청률을 삼 배 정도로 끌어올리며 대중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결과가 인기 상승의 가장 큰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현역 탑세븐의 가창력이 뛰어나 재미난 볼거리를 제공한 것입니다. 둘째, 전유진과 탑세븐 각기 다른 개성으로 풍부한, 풍성한 볼거리 제공입니다. 우승자 전유진과 탑세븐은 각기 다른 창법으로 개성을 발휘하고 있는데요. 트롯 감성 천재 전유진, 시원한 보이스 마이진, 국악 보이스 김다현, 트롯 뉴페이스 린, 허스키 보이스 박혜신 등 볼거리가 풍성한 게 장점입니다. 셋째, 사 주간 현역가왕 갈라쇼 예정으로 기대감 증폭입니다. 이월 이십칠일부터 사 주간 엠비엔에서 갈라쇼가 예정돼 있어 탑세븐의 물오른 가창력을 엿볼 수 있어 벌써부터 기대가 크며 대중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넷째, 삼월에 한일 트롯 가왕전 대결 기대감 폭발입니다. 삼월 이십육일부터 일본 현지에서 대망의 한일 트롯 가왕전이 펼쳐지는데 과연 대망의 우승자는 누가 나올지 주목되는데요. 가요계 역사상 처음 있는 이벤트이기에 관심이 폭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월 이십삼일 일본 결승전 직관을 위해 현역가왕 탑세븐은 출국한 상황입니다. 다섯째, 사월 전국 투어 콘서트로 대중들의 관심 집중입니다. 사월 이십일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칠월 이십일까지 아홉 개 도시를 순회하며 전국 투어 콘서트를 진행하는데요. 대중들의 큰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서울 공연은 이미 예매가 시작되어 매진을 앞두고 있어 열기가 뜨겁습니다. 엠비엔의 현역가왕이 시청자를 사로잡는 기가 막히는 여러가지 플랜으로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한일 트롯 가왕전에 눈길이 갑니다. 그 이유는 가요계 역사상 처음 전개되는 이벤트이고 한국 트로트의 일본 시장 진출에 기대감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역가왕의 승승장구를 빌며 힘차게 응원합니다. 연예가의 한 뉴스를 심층 분석하는 연예포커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관심입니다. 감사합니다.